등산하면 건강에 좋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91세 재활의학과 의사 장경호입니다. 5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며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매일 등산을 해도 오히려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 75세 김재현 님이 무릎과 발목 통증 때문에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부터 산을 좋아해 매주 등산을 다녔었는데 최근엔 15분만 걸어도 관절이 욱신거리고 숨이 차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김재현님께 등산 대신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5가지 습관을 알려드렸습니다. 하루 10분도 걸리지 않는 방법이었죠. 김재현님은 꾸준히 실천했고 2달 뒤 계단을 오르내려도 전혀 통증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초간단 5가지 습관만으로 90세 이후에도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온 가족에게 축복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습관은 아침의 첫 1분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사례가 77세 박철수님입니다. 박철수님은 주말마다 친구들과 등산을 20년 가까이 했는데 최근 몇 년은 아침에 허리가 뻣뻣하고 배가 더부룩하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아침 심호흡과 미지근한 물 한 잔 습관을 2달간 실천하신 후 허리 뻣뻣함이 사라지고 식후 가스도 훨씬 줄었다며 몸이 아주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눈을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지 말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불 속에서 편안하게 숨을 크게 3번 들이마셨다가 내쉽니다. 그런 다음 일어나서 찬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이렇게만 해도 몸이 아, 이게 좋은 거구나 하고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3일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질 겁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제가 말씀드릴 장수 습관 5가지 중 첫 번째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로 알려주시고 구독하셔서 다음 건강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건강정보를 만드는 힘이 돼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장수의 비밀 2번부터 5번까지 실제로 30년 넘게 병원 한 번 안 간 실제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2부 가만히 있는 순간 몸은 늙기 시작합니다. 1부에서 말씀드렸던 장수의 비밀 기억나시죠? 아침을 여는 방법이 그날의 건강을 결정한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아침을 잘 시작하셨다면 이제 그 하루를 어떻게 채우느냐가 다음 열쇠예요. 바로 장수의 두 번째 비밀인 생활 속에서 움직임을 멈추지 않는 습관이에요. 68세 이영수님이 제 진료실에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운동을 매일 1시간씩 해요. 그런데 자꾸 허리가 굳어져요. 자고 일어나면 어깨도 뻐근하고요.
제가 물어봤어요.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앉아 계세요?
운동할 때 빼고는 대부분을 거의 앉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 움직임의 빈도예요. 아무리 하루에 1시간 운동해도 나머지 시간을 앉아 계시면 몸은 계속 늙어가요. 장수하는 분들의 공통점은 이거예요. 계속 움직여요. 작게, 자주, 틈틈이 말이에요. 걷지 못할 만큼 아픈 분들도 팔을 들어서 문을 닫고 무릎을 구부려 신문을 줍고 허리를 펴서 창밖을 봐요. 이렇게 생활 속 작은 동작 하나하나가 혈관, 관절, 신경, 면역에 신호를 주는 회복의 움직임이 되는 거예요. 77세 장미숙님은 움직임 처방을 실천한 대표 사례예요. 심장 수술 후 6개월 이상 외출도 안 하셨어요. 어깨가 굳고 다리는 힘이 빠지고 식사량도 줄었죠. 그래서 제가 간곡히 권했어요. 하루에 3번만 집안에서라도 제자리에서 발끝 들고 걷듯 움직이세요. 손을 들고 손뼉도 치고 계단 대신 무릎 굽혔다 펴기만 해도 좋아요. 3개월 후 장미숙님은 버스를 타고 혼자 병원에 오셨어요.
몸도 가벼운 것 같고 무릎이 덜 아프고 덜 지쳐요. 심장도 예전보다 편한 느낌이에요. 지금도 TV 보다가 광고 나오면 일어나고 식사 후 방을 쓸고 전화 통화하면서 제자리 걷기를 하고 있어요. 친구들에게 계속 권하게 되더라고요.
뇌과학자들도 강조해요. 움직일 때마다 뇌에서 BDNF라는 물질이 나와요. 이 물질은 뇌를 젊게 하고 기억력을 지키는 물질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이 물질은 급격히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생활 속 움직임 실천 방법은 이래요. TV 볼 때 광고 나올 때마다 일어서세요. 전화 통화할 때는 걸어 다니면서 하세요. 양치 후에는 팔 돌리기를 10번 해보세요. 전등 끄고 켤 때는 발끝을 들어보세요. 매 시간마다 기지개를 한 번씩 펴보세요. 이건 운동이 아니라 움직임이에요. 특별한 도구나 복장, 장소도 필요 없어요. 81세 여정희님은 뇌경색 이후 집 밖을 못 나가셨어요. 하지만 식사 준비할 때는 한 발씩 무릎 굽히고 설거지할 때는 발 뒤꿈치를 들고 저녁엔 복도 끝까지 걸었다 오기를 매일 반복하셨어요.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3개월 만에 스스로 머리를 감고 잠도 깊게 주무시고 혈압도 더 안정됐어요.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지금 앉아 계신가요? 그럼 일어나서 양손을 번쩍 들어보시고 발끝을 들고 5초 동안 유지해 보세요. 이게 바로 오늘 실천할 장수의 비밀이에요. 매 순간의 작은 움직임이 생명력을 키워요. 한 시간에 단 1분의 활동이 여러분의 노화를 지연시켜줘요. 움직임에 관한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었다는 표시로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사 습관, 즉 먹는 방법만 바꿔도 수명이 늘어난다는 비밀을 알려드릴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3부 천천히, 조용히, 꼭꼭 씹는 것이 장수의 비결입니다. 1부에서 아침의 시작, 2부에서 생활 속의 움직임을 말씀드렸죠. 이제 세 번째 장수의 비밀, 제대로 먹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 차례예요. 우리는 무엇을 먹느냐에만 집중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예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방법으로 어떤 태도로 먹느냐에 따라 몸에 남는 것은 완전히 달라져요. 몇 해 전에 74세 이연자님이 진료실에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나물도 먹고 밥도 반 공기만 먹고 국물도 짜게 안 먹는데 왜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고 입냄새도 나는 걸까요?
제가 물어봤죠. 혹시 드실 때 많이 씹으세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바빠서 후딱 먹긴 해요.
진료 후에 이연자님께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입당 20번 이상 꼭꼭 씹으시고 물은 식사 중간중간에 한 모금씩 나눠 마셔보세요. 그리고 TV 끄고 조용히 앉아서 드셔보세요. 그로부터 한 달 후에 다시 찾아오신 이연자님의 표정이 밝아졌어요.
신기해요. 음식을 오래 씹었더니 속이 안 더부룩하고 입냄새도 없어졌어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더니 살도 빠지더라고요.
결국 위내시경 검사에서 위염 소견이 사라졌어요. 음식을 잘 먹는 사람은 이렇게 달라요. 첫째로 입에 넣고 꼭꼭 씹어 삼켜요. 그러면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이고 포만감을 줘요. 둘째로 말없이 조용히 먹어요. 그러면 뇌의 식욕 조절 부분이 안정되고 위장도 편안해져요. 셋째로 식사 중에 물을 조금씩 나눠 마셔요. 급하게 넘기는 걸 방지하고 침 분비를 도와서 소화를 도와줘요. 반대로 60세 이후에는 특히 피해야 할 식사 습관도 있어요. 빨리 먹기, 서서 먹기, 말하면서 먹기, 국물 위주로 후루룩 넘기기 같은 거예요. 이런 습관은 위와 심장에 과부하를 주고 당뇨, 고혈압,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돼요. 69세 김혜숙님의 사례도 있어요. 젊을 때는 늘 서서 식사 준비하다가 남편분과 함께 간단히 서서 국만 떠먹는 게 일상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 식후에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찬 증상이 자주 나타났죠. 진료 후 제가 부탁드렸어요. 이제는 꼭 앉아서 조용히 한 입씩 꼭꼭 씹으시고 서두르지 말고 드세요. 그리고 식사할 때는 TV나 라디오도 꺼보세요. 김혜숙 님이 이를 실천하신 지 2달 만에 속쓰림이 사라지고 혈압 수치도 더 안정되었어요.
무엇보다 식사 시간이 즐거워졌다고 하셨어요. 먹는 것이 고통이 아니라 몸을 돌보는 시간이 된 거죠. 제가 권하는 장수 식사 습관은 이래요. 한 입당 20번 이상 씹기, 식사 중간마다 물 한 모금 나눠 마시기, 식사는 꼭 앉아서 조용히 하기, 식사 중에 TV나 핸드폰 끄기 이렇게요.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위장, 심장, 뇌 건강이 다 함께 좋아져요. 참고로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는 습관은 뇌에도 좋아요. 씹는 행위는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뇌 부분을 자극하고 침 분비를 통해 입 건강까지 지켜줘요. 여러분, 오늘 점심이나 저녁 식사 때 딱 한 가지, 한 입당 20번 씹기부터 실천해 보세요. 그 변화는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식사 습관에 관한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댓글로 저도 천천히 씹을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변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어요. 다음 편에서는 저녁 시간 뇌와 마음을 회복하는 습관, 그러니까 명상, 디지털 디톡스, 감사 일기에 대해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려요. 4부 뇌와 마음을 회복하는 저녁 습관 하나면 달라집니다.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몸도 마음도 다음날 달라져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운동이나 식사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저는 50년 진료하며 이렇게 확신해요. 저녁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장수와 치매 예방의 갈림길이에요. 실제로 72세 이정민님의 이야기를 먼저 소개해요. 이분은 잠을 못 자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병원에 오셨어요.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11시가 되면 TV 끄고 누워 핸드폰 잠시 보다가 잠드는데 새벽에 꼭 깨서 다시 잠을 못 자요.
제가 드린 처방은 아주 단순했어요. 저녁 8시 이후에는 TV도 핸드폰도 다 끄시고요. 불을 낮추고 조용히 의자에 앉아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10번 깊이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그리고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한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처음엔 이걸로 될까요? 하시던 이정민 님이 2주 후 다시 내원하셨을 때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눈 감고 숨 쉬는 연습을 했더니 오히려 약보다 잠이 더 잘 와요. 이제는 새벽에 깨지 않고 하루 종일 머리도 맑아진 것 같아요.
뇌는 자기 전에 회복할 기회를 받아야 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자기 직전까지 자극을 주는 생활을 하고 계세요. TV 뉴스, 스마트폰, 유튜브 영상, 가족과의 말다툼. 이런 자극은 뇌파를 흥분 상태로 유지시켜서 깊은 잠을 방해하고 기억력 저하와 우울감을 유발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제가 권하는 저녁 뇌회복 습관은 다음과 같아요. 저녁 8시 이후에는 전자기기를 꺼보세요. 그러면 뇌파가 진정되고 멜라토닌 분비가 좋아져요. 조용한 조명 아래서 명상이나 심호흡을 10회 해보세요. 그러면 자율신경계가 안정되고 혈압과 심박수가 낮아져요. 감사 일기를 3줄 써보세요. 그러면 부정적인 감정이 정리되고 세로토닌 분비가 늘어나요. 68세 박영희님은 남편과 사별 후 우울증과 잠을 못 자는 것으로 고생하셨어요. 의욕이 없어 식사도 제때 못 하시고 항우울제도 크게 듣지 않던 상태였어요. 제가 권해드린 건 단 하나였어요. 박영희님, 밤마다 감사 일기 써보세요. 하루 중 단 한 가지 고맙거나 좋았던 순간을 세 줄로 적는 거예요. 한 달 후에 박영희님은 표정부터 달라졌어요.
제가 이렇게 감사한 게 많은지 몰랐었어요. 쓴 날은 잠이 편하게 들더니 이제는 아침마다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실제 연구에서도 감사 일기와 심호흡, 전자기기 제한은 잠을 못 자는 것 완화, 기억력 개선, 치매 위험 감소, 우울감 완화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밝혀졌어요. 여러분도 오늘 밤에 이렇게 해보세요. TV 끄고 스마트폰 멀리 두기, 조용히 눈 감고 심호흡 10회, 오늘 고마웠던 일 한 가지를 종이에 적기 이렇게요. 이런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뇌와 마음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작아 보이지만 3일만 실천해 보시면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어요. 저녁 회복 습관이 궁금한 분들은 댓글에 오늘 저녁부터 시작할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지인들과 공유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저녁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모든 습관을 꾸준히 매일 실천하는 힘인 지속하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려요. 5부 장수의 핵심은 결국 하루 한 가지씩 매일 실천입니다. 저는 평생 한약보다 강한 건 꾸준함이라고 말해왔어요. 아무리 좋은 운동도 아무리 몸에 좋다는 식사법도 지속되지 않으면 결국 의미가 없어요. 5부에서는 제가 강조해온 마지막 장수의 비밀, 작게 시작해 매일 반복하는 힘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75세 이명선님의 이야기를 나눠요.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이명선님은 관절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잠을 못 자고 기운이 없고 말 그대로 온몸이 고장난 시계처럼 느껴졌어요. 진료 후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무리하지 마시고 딱 한 가지만 시작해 보세요. 내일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심호흡 3번만 해보시는 거예요.
3일 후 이명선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숨을 3번 쉬고 나니 하루가 약간은 덜 무서워졌어요. 일주일 후에는 따뜻한 물 한 잔도 추가하셨고, 2주 후에는 아침 체조 1분, 한 달 후에는 식사 중 물을 나눠 마시고 밤에는 전자기기를 끄고 명상까지 하게 되셨죠. 결국 6개월 후 이명선님은 약을 2가지 줄이고 체중은 4kg 감소했어요. 가장 놀라운 건 얼굴빛과 눈빛이었어요. 사람들이 요즘 얼굴이 다시 살아났다고 말해요 라고 하셨죠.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보신 1부부터 4부까지의 습관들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아침에 심호흡과 물 한 잔, 맨손 체조 3분과 계단 오르기, 천천히 식사하고 말없이 식사하기, 저녁에는 심호흡과 감사일기 쓰기. 하지만 이 모든 걸 꾸준히 하는 것이 진짜 장수 비법이에요. 사실 저도 처음부터 다 한 건 아니에요. 50년 전에 아침 체조 1분으로 시작했고, 점심 식사 전 1분 걷기, 진료실 3층은 항상 계단으로 오르기. 그렇게 쌓이다 보니 지금까지 병원에 입원 한 번 없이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어요. 장수 습관의 다섯 번째 비밀인 지속의 지혜는 이래요. 작게 시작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실천하세요. 하루를 쉬었더라도 다시 돌아오세요. 결과를 비교하지 말고 리듬을 유지하세요. 이 모든 습관을 실천하신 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예요. 바로 작지만 매일 했다는 점이에요. 실제로 83세 최건우님의 놀라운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최건우님은 당뇨, 고혈압, 관절염으로 한 달에 한 번씩은 응급실을 가시던 분이었어요. 가족들도 이제 나이가 나이인데 어쩔 수 없다고 포기 상태였죠. 하지만 최건우님은 제가 알려드린 5가지 습관을 하나씩 차근차근 실천하기 시작하셨어요. 첫째 달에는 아침 심호흡과 물 한 잔만, 둘째 달에는 틈틈이 움직이기 추가, 셋째 달에는 천천히 씹어 먹기, 넷째 달에는 저녁 감사 일기까지 모든 습관을 완성하셨어요. 1년 후 최건우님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어요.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혈압약을 반으로 줄였으며 무릎 관절염으로 못 걷던 분이 혼자서 마트 장보기까지 하시게 됐어요. 선생님, 제가 이렇게 건강해질 줄 몰랐어요. 가족들이 깜짝 놀라면서 비결이 뭐냐고 자꾸 물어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78세 강수님님이에요. 이분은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시고 너무 우울해 하셨어요. 기억력이 자꾸 나빠져서 가족들한테 짐만 된다면서 의욕을 잃으셨죠. 하지만 강수님님도 5가지 습관을 차근차근 실천하기 시작하셨어요. 특히 저녁에 감사 일기 쓰기와 아침 심호흡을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6개월 후 인지능력 검사를 다시 해보니 점수가 많이 개선됐어요. 가족들은 할머니가 예전처럼 농담도 하시고 요리도 다시 하신다면서 정말 놀라워했어요.
강수님님은 지금도 매일 일기를 쓰시면서 하루하루가 선물 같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도 보셨듯이 연령은 단순한 숫자일 뿐이에요. 핵심은 언제 시작하느냐가 아니라 지속할 수 있느냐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저는 의지력이 약해서 며칠 하다가 포기해요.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을까요? 제가 50년간 환자분들을 보면서 발견한 지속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딱 한 가지만 선택해서 21일 동안만 해보세요. 21일이 지나면 습관이 몸에 배어요. 둘째, 이미 하고 있는 행동에 붙여서 해보세요. 예를 들어 양치질 후에 심호흡 3번, 점심 먹고 나서 1분 걷기 이런 식으로요. 셋째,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 빼먹었다고 포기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면 돼요. 일주일에 5일만 해도 충분해요. 넷째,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달력에 동그라미 표시하기, 몸무게 재기, 기분 점수 매기기 등 간단한 기록만으로도 동기부여가 돼요. 다섯째, 가족이나 친구에게 알리세요. 나 이제부터 아침마다 심호흡할 거야 라고 선언하면 포기하기 어려워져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장수하는 분들은 모두 이런 공통점이 있었어요. 거창한 건강법을 하는 게 아니라 작은 좋은 습관들을 매일매일 꾸준히 실천하신다는 거예요. 82세 이길동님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심호흡 10번, 따뜻한 물 한 잔, 라디오 체조 5분을 30년째 하고 계세요. 하루라도 안 하면 몸이 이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85세 김철수님은 식사할 때마다 30번씩 꼭꼭 씹기를 20년째 실천하고 계세요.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자동으로 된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건강한 장수는 특별한 사람들만이 누리는 혜택이 아니에요. 평범한 사람도 실천 가능한 단순한 루틴을 매일 반복하는 것에서 출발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오늘부터 딱 하나만 선택해서 시작해 보세요. 60세 이상이신 분들은 아침 심호흡 3번부터, 70세 이상이신 분들은 천천히 씹어 먹기부터, 80세 이상이신 분들은 저녁 감사 일기부터 시작하시면 좋겠어요. 이 한 가지가 일주일 후 두 가지가 되고, 한 달 후 세 가지가 되고, 6달 후에는 삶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제가 91세까지 건강하게 의사로 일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 덕분이에요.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실천한 결과예요. 건강한 100세 시대가 왔어요. 의학이 발달해서 수명은 늘어났지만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 우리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장수의 비밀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요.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복잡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이런 단순한 것들을 매일 실행하는 게 가장 도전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작게 시작하고 완벽하지 않아도 계속 이어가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니에요. 가족들의 행복이고 사회의 자산이에요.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것 자체가 가족과 사회에 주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저는 91세지만 여전히 매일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어요. 제가 건강한 이유는 특별한 게 아니라 오늘 말씀드린 간단한 습관들을 60년 넘게 꾸준히 실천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연령은 단지 숫자일 뿐이고 언제 시작하든 결코 늦지 않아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선택해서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심호흡 3번, 식사할 때 천천히 20번 씹기, 저녁에 감사한 일 하나 떠올리기. 이 중에서 가장 쉬워 보이는 것 하나만 3일 동안 해보세요. 3일 후에는 몸이 변화를 느낄 거예요. 그때 두 번째 습관을 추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다 보면 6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제가 의사로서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처방전은 이거예요. 작게 시작하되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하루 쉬었다고 자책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면 그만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까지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오늘부터 뭐뭐뭘 시작할게요 라고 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거예요. 지금까지 91세 의사 장경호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오늘의 장수의 비밀 5가지. 첫 번째, 아침 시작 습관 심호흡 3번과 따뜻한 물 한 잔. 두 번째, 생활 속 움직임 틈틈이 체조하고 계단 이용하기. 세 번째, 올바른 식사 천천히 꼭꼭 씹어서 조용히 먹기. 네 번째, 저녁 회복 습관 전자기기 끄고 명상, 감사일기 쓰기. 다섯 번째, 지속의 힘 작게 시작해서 매일 반복하기.
이 영상은 실제 환자 사례와 임상 경험, 국내외 장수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건강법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며 질환이 있으신 분은 전문의와 상담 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